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네요.
If you want me to,
저는 핑크 마리아 맘이에요.
I'll make it all
오늘 이 보여드리는 아이는 린들레이예요.
if you want me to.
이렇게 작은 꽃 잎장에서 이렇게 꽃이 이쁘게 올라왔습니다.
If you want, if you want,
이 꽃대 무른 것 좀 보세요.
I'll make it all up to you.
얘네들은 항상 보면 꽃이 이렇게 잔잔하죠?
If you want me
색상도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멋있답니다. 이쁘시죠? 이렇게 하나하나 작은 잎장들이 이렇게 뭉쳐서 저는 특히 이런 아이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좀 야생화 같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이 아이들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이쁜 꽃을 핀 린들레이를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쁘시죠? 이 아이는 루돌프예요. 글쎄 왜 루돌프인지 모르겠지만 다육이 이름들이 항상 제가 말했듯이 어려, 이름이 어려운 아이도 있고 좀 뭐랄까 귀여운 아이도 있고 좀 그런데 이 루돌프라는 거는 왜 루돌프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날카로운 손톱을 가진 걸 보세요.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if
근데 왠지 모르게 루돌프 하면은 겨울 생각이 나죠? 이 아이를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뭔가. 그래서 오늘은 이 루돌프 아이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또 오늘은 이 아이를 가져왔답니다. 자, 저희 집 루돌프와 이 린들레이를 오늘은 또 보여드려서 여러분들한테 하루를 또 활기차게 시간 보내시라고 제가 오늘은 동영상을 한번 또 찍어봤어요. 자, 멋있는 루돌프와 린들레이를 보시면서 오늘.
오늘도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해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저는 핑크 마리아맘이었습니다.